에스엔에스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천구백삼십 말씀 묵상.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창세기 이십삼 장 사 절 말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아내 사라를 매장할 땅을 마련해야 했는데요. 아브라함은 그가 거주하던 지역의 원주민인 헷사람에게 매장지를 내어주기를 청합니다. 헷사람들은 이런 아브라함의 청에 흔쾌히 땅을 내어줍니다. 이 과정에서 아브라함은 자기 자신을 나그네라고 칭하는데요. 나그네는 이방인이며 또한 사회적 약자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스스로 약자를 자처했습니다. 헷사람의 허가 없이는 원하는 땅을 얻을 수 없는 약자로 스스로를 낮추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결코 약자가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주민들의 존경을 받던 강자였습니다. 헷사람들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라고 칭하는데요. 이렇게 헷사람들도 모두 인정하는 만큼 아브라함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강자였습니다. 실제로도 아브라함은 강력한 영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갖고 있는 재산이 풍부했음은 물론이고 개인적으로 기르던 군사도 강력해서 그돌라오멜 연합군에 대항해서 조카 롯을 구출한 적도 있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이 땅을 내어달라고 하자 가나안 지역의 원주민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얼마든지 힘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정복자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정복자가 되지 않고 나그네로 남았습니다. 힘으로 필요한 땅을 빼앗지 않고 마땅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헷사람들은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아브라함은 은 사백 세겔을 지불하고 소알의 아들 에브론이 소유한 막벨라 굴을 샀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힘으로 충분히 왕이 되어서 세상의 호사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땅의 것에 욕심을 갖고 있었다면 충분히 세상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믿음의 조상이 아닌 역사 속 수많은 왕 가운데 한 명으로 남았겠죠.
그러나 아브라함의 소망은 땅이 아닌 하늘에 있었습니다. 하늘나라를 집으로 둔 아브라함에게 땅은 언제까지나 잠시 머무는 곳이었기에 굳이 왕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세상의 나그네가 되십시오. 우리의 집은 천국입니다. 에스엔에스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천구백삼십 말씀 묵상.